중앙! 8월 4일 화요일 가정성경학교 첫 번째 시간은요, 말씀 파워 예수님 새로워져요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믿게 된 바울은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이곳에 가서도 말씀 파워 예수님, 그리고 저곳에 가서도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전하는 곳마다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전사님과 함께 출발해 볼게요. 말씀 속으로 슝슝슝 뚜벅뚜벅. 여기는 빌립보에 있는 감옥이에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기도했어요. 그런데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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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쾅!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큰 지진이 일어나 감옥을 잠겨있던 감옥 문들이 모두 활짝 열렸어요. 감옥을 지키던 간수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무서워서 벌벌 떨며 엎드려 이렇게 질문했어요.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그러자 바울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렇게 해야 당신과 당신의 가족 모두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근두근 간수의 마음에 무서움이 사라지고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려갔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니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말을 들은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은 아멘이라고 대답했어요. 그리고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여기 말씀 파워북이 있어요. 오늘 들은 성경 이야기를 생각하며 활동해 볼게요.
예수님을 믿고 새로워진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은 기뻐하며 감사했어요. 예수님을 믿고 새로워진 우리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포항중앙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